가장 먼저 연락 끊어야 하는 사람 1순위. 이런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끊어내세요. 살다 보면 한시라도 엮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은근히 꼽주는 사람, 날 무시하는 사람, 지나치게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 등등. 모든 사람을 끊어내고 살 수는 없지만 무조건적으로 우선 연락을 끊어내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당신의 자존감을 망가뜨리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노력과 시간을 일방적으로 착취하고 끊임없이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사람입니다. 항상 도움만 요청하고 정작 당신이 힘들 때는 슬그머니 사라지죠. 이런 사람의 특징은 아주 명확합니다. 당신의 성공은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실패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조롱합니다. 너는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되라는 말로 당신의 자신감을 갉아먹죠. 당신의 꿈과 목표를 현실적으로 생각해라는 말로 무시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때마다 넌 안 될 것 같은데 라며 발목을 잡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때로는 가까운 친구나 가족인 척 위장한다는 것입니다. 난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라는 가면을 쓰고 당신의 자존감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이런 몹쓸 흡혈귀와 이별하는 순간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벼워지고 무너졌던 자존감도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이런 독성 관계로부터의 해방에서 시작됩니다.